안녕하세요, 바이오입니다. 상대 누누를 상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미친놈인데 이놈을 어떻게 해서든 견제를 참으면서 극복을 하면서 이겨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요. 왜 힘든가? 견제도 심하고 마나는 빨리 딸리는 지원정. 근데 마나가 많이 딸리는구나. 하하하하. 하지만 뭐다 패시브였기 때문에 그걸 또 조심해야 돼요. 패시브가 미쳤어요. 아니 무슨 평타만 때리면 다 해결이 돼. 여기 다시 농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패시브만 채우면 마나 없이 이를 던질 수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데. 오케이. 포기가 아니라 먹어야지. 자, 저 친구 3렙 누누가 가장 거지 같아요. 고통 시작입니다. 자, 누누 같은 경우에는 아이 뭐야 이거! 안 돼요! 하하하. 집에 갔다 옵시다. 집에 갔다 오겠소이다가 아니라 집에 가지 말자. 안 죽어요. 저 친구는 패시브 채우고 이를 던지겠지만 내가 그걸로 죽을 것 같니? 안 죽어. 안 돼. 평타 때려. 항상 이걸 봐야 돼요. 항상 저 친구 패시브가 평타가 5회 채워져 있는지 2회 채워져 있는지 무조건 봐야 됩니다. 안 보다가는 큰 코 다치는 거. 그리고 방금 집 갔다가는 템 사올 게 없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고, 저 친구 온 됐죠? 2 던질 거야 100%. 오케이, 그러면은 등가 교환 한 다음에 저 친구 또 평타로 때리고 있겠지? 또 좋았어. 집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집에 가야죠. 친구들 집에 갔다 오기 때문에 이 라인은 그리고 밀어지는 라인이네. 이런 젠장. 오, 당겨주시네? 오, 밀어주시는구나 우리 누누님께서. 그럼 난 템 사와야지. 요런 식으로 샤코 갱 오라 하세요. 그냥 초반에는 누누 데미지만이 기반이기 때문에. 점화가 누구께 빠졌더라? 누누 점화가 빠졌던 것 같은데 일단은 봅시다. 6stack 먹고요. 감히 북극에 있다가 온 설인 위에서 빵셔티나 하고 있는 저런 어린 놈의 새끼가 강아지를 때리겠다고. 네 설인보다 내가 더 크기가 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네 위에 타있는 네 애송이 꼬맹이보다 내가 한 100배가 크다는 이 말이다. 알겠나? 아니 결국 아무것도 못할 그냥 쥐새끼가 나한테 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지? 건방지게 싸가지 없게 뭐 하는 거냐 지금. 하지만 뭡니까? 아픕니다. 그래봤자 더럽게 아파요. 무시하면 안 돼.
무시하면 안 되기 때문에. 누누 형님 죄송합니다. 크기 작아도 나보다 나이 많은가 님이? 아, 이건 절대 패드립이 아닙니다. 저는 절대 패류나가 아닙니다. 요거는 님이라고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드는 또 뒤졌다. 근데 안 뒤지겠구나. 이거는 제드 데미지가 더럽게 셉니다. 제드는 더럽게 세요. 안녕 뭐하니? 하하하하하. 집에 갔다 오지 뭐하니? 점화하면서 텔레포트도 아닌데 여기서 뭐하는 거지? 범죄자 노씨, 당신은 범죄자야. 당신은 범죄자이기 때문에 나를 견제할 수 없을 것이야. 그리고 네 이름은 노씨지? 하하, 누가 생각나긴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안 됩니다. 범죄자씨 그러는 거 아니야. 오케이, 먹는 척 하면서 은근히 또 때리는 거지. 빵! 이렇게 때려주면 됨. 저 위에 애송이가 장난을 친다. 그러면은 CS를 먹을 때 동안 저 친구를 Q를 찍으면 또 피가 달겠는데 먹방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안 됩니다. 뭐야? 포션을 하나도 안 뺐었네? 와, 내가 얼마나 웃으면 지금까지 포션 2개 하나 안 빼고 지금 현재 피도 없는 상태에서 안 빠는 것일까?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자, 저 범죄자를 본때를 보여서 깜빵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력팀장 나섰습니다. 저는 강력계에 있기 때문에 이 강력계의 팀장인 제가 강철중의 힘을 받아 저기 있는 범죄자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려고 했는데 아직 스택이 쓰레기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하하하하하. 나는 강력계의 경찰서장이야. 이 칼로도 모든 걸 살 수 있지. 난 라이엇 전경 케일과는 달라. 라이엇 경찰관 나서스와는 다르다는 그런 말씀이다. 나는 지옥견이기 때문에 너를 충분히 견제할 수 있어. 그래. 아이고 뭐하니? 샤코 왔니? 뭐야, 샤코 왔나 진짜? 샤코 왔네? 안돼! 흡혈! 샤코 이 던지지 마세요! 허. 야스. 버텼다. 하지만 샤코가 뒤로 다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와드를 깔아주고. 아, 근데 진짜 누누가 집에 끝까지 안 가는구나. 집에 끝까지 안 가는데. 라인 밀어보소. 밀어보소. 저기요? 못 잡는데 저거? 잡을 수 있겠구나. 내가 Q 한 대만 찍게 해줘. 표창 날려봐. 오케이. 아이고 또 이렇게. 근데 이게 먹어지네? 96stack밖에 안 되는데? 아이고 또 우리 제드님께서 그래 갱값 받아가야지. 로밍값을 박아가야지 또. 아이고 우리 제드 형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웨이브 더 먹고 집에 갑니다. 이번엔 핑와를 사야 돼요. 렌즈를 사거나. 하지만 렌즈 사는 건 나서스한테 절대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핑와를 사면은 바로 지우기 때문에 100원이 날아가기지만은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또 좋은 거긴 한데 애매하네. 갑자기 애매해졌음. 일단은 마방 올리는 게 최우선입니다. <clears throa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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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포션 극혐이다. 이렇게 포션이 극혐이도록 사오면은 저 친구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을 것이다. 근데 왜 나보다 늦게 오지? 안 돼! 내 6stack이, 꿈만 같은 6stack이 없어졌다. 제드한테 복수하러 갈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된다. 니한테 복수하러 갈 수도 있다, 제드야. 우와! 으쌰. 침착하게 먹읍시다. 누누가 bottom에 로밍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진짜 로밍 갈 수 있다. 조심해야 된다. 누누가 1대 대장입니다. 안 돼! 우리 아리가 또 이렇게, 오, 뭐야! 오, 제드 사름. 못 사름. 제드가 또 징크스가 야호! 하면서 더블 킬. 야, 역시 야호는 역시 대단한 거야. 아, 누누야 빨리 와. 뭐해? 영겁의 지팡이 기다리나? 일시불로 나오니 벌써? 벌써 일시불로 나오진 않겠는데? 벌써 나오면은 나는 라인전에서 못 이기던데. 아, 욕먹힘? 안 먹혔는데? 샤코야, 니가 왜 와? 난 누누하고 정정당당하게 맞서고 싶단 말이다. 너 같은 AD 캐릭터가 여기 올 게 못 된단 말이야. 스택을 먹으면 되겠지? 하하하하하. 스택 3stack 줍니다. 우리 애송이 샤코 뭐하니? 누누 나갔나? 누누 나가봤자 난 기쁘지가 않은데? 어이야. 아꼈다가 스택으로 먹읍시다. 하하하하하. 누누가 정글인 척 할 수도 있고 옆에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 옆으로 올 수도 있어요. 자, 지금까지 집에 졸라 늦게 갔다가 한번 뒤진 누누가 지금 56개고 전 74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자리를 비웠지만 CS는 어차피 내가 더 잘 먹을 수 있어. 안 돼, 한 대 맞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집에 가지요. 한 대 맞고 집에 가는 깡패 클래스. 뭐하니? 집에 안 가? 구경하니? 뭐하니? 아이 쇼핑해? 뭐하니? 아이 쇼핑 말고 어른 쇼핑하지. 일단 이렇게 하면서 파괴를 점점 하면 된다. 이렇게 나서스가 게임을 파괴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슬슬 게임을 파괴할 때가 왔지? 아, 이러면 체력 포션 왜 사왔는데? 드세요. 아, 체력 포션 왜 사왔는데 이러면. 방해할게. 방해 중 용드삼. 하하하하, 내가 다이브 할 것 같아? 포탑이 얼마나 세졌는데 미쳤다고 다이브를 하니 내가? 후후! 졸라 빡칠 듯. 이 친구 빡쳤나? 싸움 걸 수도 있어요. 조심합시다. 그 아리가 올 수도 있어요. 아리 오면은 못 이깁니다. 아리는 왜냐면 견제가 더럽게 세요. 진짜 집에 안 간다? 그냥 집에 보낼걸. 아, 그냥 집에 보낼걸 그랬어. 보낼걸 그랬어. 야스. 먹고 포탑을 살살 부셔주는 센스 가지고 뒤로 빠졌다가 다시 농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 미드 확인. 그러면은 이렇게 먹어. 천천히 먹으면 됩니다. 안돼, 이건 아직 이렇게 못 먹는구나. <clears throat> 아싸, 누누 나갔다. 근데 레벨이 왜 이렇게 7이지? 아, 샤코가 레벨업을 못한 거구나. bottom주도 나간 것 같은데? 아니, bottom은 안 나갔다. 레벨이 비슷하다. 오! 안 돼! 내 스택인데! 그래, 이렇게 먹어야지. 그 다음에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타 두 대 때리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감. 5분째 없어요. 무슨, 아, 블루 안 먹으라고 했지? 순간 제드가 no라고 한 줄 알았어. 순간 사신가라고 의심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먹구요. 요것도 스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야스. 야스오! 그는 어디인가? 아, 야스오가 누누는 어디인가? 야스오가 여기 왜 나오니? 샤코 아리 미드 쪽 그러면은 확인하고 다시 파밍. 아리가 top에 안 오구나. 왜 안 오지? 호. 호. 하하하하하하. 헛된 구원을 바라지 마라. 호. top에 오라 그랬어요. 문모가 이렇게 마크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요걸 부실 수가 있는 것이다. 샤코 오라고 하세요. 무시하고 밀거야. 요즘 같은 세상에는 파밍 더 하는 것보다 포탑 부셔서 게임 끝내는 게 가장 이득이에요. 랭크는 특히. 아무도 안 오네?
자, 그 다음에 큰 거를 꼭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야지. 먹고. 게임 터졌는데? 하하하하하. 아이고, 나 방어력 안 올렸는데 그렇게 아픈 편이 아니다. 집에 가야지. 계속 맞으면 아픕니다. 계속 쳐맞으면 아파. 근데 이거 꼭 마방을 올릴 필요가 있나? 하지만 아래를 생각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스, 가자. 헛. 다음엔 하하하하하하하하. 40%다. 자, 프하가 나오면은 신발을 바꿔주는 게 좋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얼건 가도 돼요. 가자. 40%다. 안녕 뭐하니? 40%인데 뭐하니? 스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스. 자, 40%의 농사. 아주 좋은 농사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진짜 좋은 농사야. 진짜 좋은 농사죠, 이거는. 이야. 농사 말고 농오를 하고 싶은데 일단 이렇게 하면서 다시, 오, 누누 왔다! 누누 왔다! 감격의 메시지! 템이 뭐야? 루덴의 메아리가 아니 설마? 감격의 메시지! 감격의 메시지! 뭐야 이거! 얘 뭐야! 아, 잘못 때렸다. 아, 누누를 때리는 게 아니었어. 탑3. 누누를 때리는 게 아니었는데, 아이고, 잘못 때렸다. 누누가 다시 왔다는 걸 딱 짐작을 하고, 아리가 왔으니까, 킬은 누가, 샤코가 먹었네? 그러면 뭐 상관이 없죠. <clears throat> 가자. 가자. 농사를 한번 체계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가라, 가라! 야, 좋았어. 야, 좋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무가 딜이었네? 하하하, 그렇구나. 무무가 딜이어서 그래서 저게 셌던 겁니다. 아주 셌어. 아주 강했어. 안 돼! 4명이야! 하지만 우리 알리스타는 죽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아이고, 죽는다. 이규도도미! 네벌, 알리주엘! 네벌 죽지 않는다. 노다이! 너는 절대 알위제야. 절대 아니야. 아이고, 하하하. 절대 그럴 수가 없지. 난 내가 뭔 개소리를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 난 무슨 내가 개소리 하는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먹고 스택 더 쌓아야 된다. 자, 40%니까 먹을 수 있습니다. 갔다가 누누가 나왔는데도 20분에 왜 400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나요? 아, 그냥요. 이거는 죽기도 했고 스택으로 안 했으니까 스택 많이 쌓긴 했는데, 제가 원래 20분에 549 스택까지가 제일 많이 쌓아본 건데, 그때 시간에 549나 그때 시간 400이나 크게 다를 게 없어요. 뭘 나를 매혹해서 뭐하게. 내가 너한테 갈 것 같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레넥톤밖에 없어. 아리 꺼져라. 코스프레만 하는 놈 꺼져라. 이거 왜 안 부셔지지? 아이고 나 죽어! 안 돼! 포탑 좀 부시지! 아, 원거리가 없었지? 아니 이런 젠장. 살인마들아. 잔인하다. 잔인한 놈들. 어? AP가 대부분이구나. 근데 두 명. 두 명에다가 요거는 빙장에다가 방어력을 갈까. 오케이. 안돼 안돼, 뭐하는 거야? 니가 그 피로 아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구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네, 저는 바세 변환이었던 겁니다. 하하하하하. 바세 변환이었어요. 가자. 위로 올라가서 다시 파밍하자. 너무 놀았다 지금까지. 우리 셰코 <coughs> 용사 요우무 가겠다는 건가 이제? 방관이 많이 나오겠는데? 헛! 헛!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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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40%의 쿨감 체험해보겠습니다. 30초 테론. 30초 뒤에 테론이란 뜻이야 얘들아. 지금 막 들어가면 안 돼요. 헛, 하, 먹고 먹고 성장하고 우리는 강해질 수 있다. 결코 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먹을 수 있고 파밍해서 강할 수가 있고 완결할 수 있는 것이다. 와이를 땄네. 우와, 대단하다.
선 중입니다.
난 탑밀어야겠다. 아리가 bottom에 있었네? 아리가 뒤졌는데도 불구하고 bottom에 있었습니다. 아니구나, 징크스가 킬을 먹은 거지, 궁으로. 애들이 bottom에 있던 게 아니라 미드에 있었는데 징크스가 궁을 써서 죽인 거였습니다. 살인자들. 잔인하다. 다이브 가나요? 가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
포탑을 파괴.
참 게임 편하다. 아, top에 왜 와, 니가 4렙 찬데. 아, 뒤에 친구 데려오지마. 친구를 왜 데려오니? 아, 맞다, 와드 업그레이드 했지. 하나 더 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 와드, 요쪽 와드, 상대 요쪽 와드, 요쪽 와드 하면은 진짜 게임 이길 확률이 높아지는 게, 프로게이머 분들도 그랬다시피 저기 애들이 갈 가능성이 졸라 높기 때문에. 오지마라, 레드 내꺼다.
파괴했습니다.
빼자, 빼자, 빼자. 안 가네? 여기 왜 안 오지? 아예 버프에는 관심이 없는 겁니까? 안돼, 나의 250원짜리 맨크레이크 와드가 안돼. 간 다음에 신발 팔고 보자. 그깟 도란의 방패. 자, 그깟 도란의 방패를 팔고 헤르메스 신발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CC기와 AP 문제가 있기 때문에 AD는 얼심으로 버티도록 하고요. 도란의 방패 따위 팔고 헤르메스 신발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봤자 35%입니다. 이 정도도 정말 좋아요. 이 정도 쿨감으로도 충분히 난 버티고 성장할 수가 있어. 자, 이제 미드를 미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top은 버릴까? 가자. 가자! 이깟 타워 부셔버릴 수 있지. 왜 밀어? 안돼, 블랙 쉴드. 아이고, 안타깝다. 아이고. 레드 감사합니다. 제가 먹었어요. 여러분들이 눈치를 못 채가지고. 이상한 놈들. 전장의 화신. mana potion 빨고 E 깔고. 안된다. 속박이 걸렸다가는 뒤질 수도 있었겠어. 안돼. 우리 베인이 피통이 높은 이유 알려주세요. 특포 같네. 잘했어. 이게 맞네? 아이고, 이게 맞네? 왜 들어가니? 아이고, 무무 들어갔으면 나도 들어갔을 텐데. 풀 on. 파티를 열자, 얘들아! 빵! 반갑소. 내가 나섰어요.
어씨 먹자. 킬 어씨 먹자. 빵. 게임 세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나, 둘, 빵. 부셔버려. 그래봤자 샤코 아닙니까?
파괴했습니다.
빼자 그냥. 이 정도면 많이 했다. 다음엔 제가 블루 먹을게요. 제가 블루 줘주세요. 베이나 넌 레드나 먹으렴. 우리 팀 레드 나오려면 아직 남았네. 블루는 내거다. 안 돼. 됐어. 그 다음엔 용을 먹고, 그 다음에 미드에 있는 거 먹고, 용이 강해졌어요. 흐아! 가자. 바로 가자. 블루 있다. 가자. 뭐야, 개센데? 뭐야, 누누 뭐야? 왜 이렇게 성장했어? 왜 이리 성장했지? 쫄지마. 쫄지 마시오. 내가 나서스기 때문에 쫄 필요가 없어. 쫄면 안 돼요.
파괴되었습니다.
나서스의 주인은 나요. 걱정하지 마시오이다. 안 돼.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기 살기로 흡혈하고. 나이스 타곤산. 이야, 타곤산이 또 캐리해주는구만. 알리 잘가. 하하, 우리를 희생해준 우리 좋은 서포터를 보내줍시다. 묵념. 살았어. 와, 역시 알리스타 궁은 대단해. 위대하다. 대단해. 15렙? 15렙 안되네? 그래, 막느라 바쁠 거야. 뭐야, 피가 뭐야, 피가 왜 저렇게 됐지? 와우, 피가 아주 대단한데?
가자.
최후의 심판자다.
<clears throat> 가자. 다 죽일 수 있어. 이 정도 이속이면 트포 나오면 450이 된다는 소린데, 그러면 다 죽일 수 있어.
약자들의 환상에 불과하다.
벌써 16렙이야? 살리겠어! 미니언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기 때문에 너네들은 절대 이걸 먹을 수가 없을 것이다.
포탑을 파괴.
자, 죽여버려. 안녕. 잘가. 하하하하하. 허둥대긴, 허둥대긴, 허둥대긴. 부셔. 안녕. 안 돼! 아이고, 안 돼! 왜 보내! 아우, 우와, 으아, 으아. 알리 저거 뭐야! 나를 죽일라고! 와, 뒤질 뻔했다. 네, 일단 끝.